노후에 가장 많이 하는 후회 탑3. 지금 알아두고 미리 대비해보아요. 오늘부터 재정, 관계, 건강 딱 세 가지만 실천해서 후회 줄여요. 3위, 재정 준비 부족. 수입은 줄고 지출은 그대로입니다. 비상자금 생활비 6개월에서 12개월치 마련하기. 국민연금, 퇴직연금 수급 예상액 조회하고 부족분 계산하기. 부족분은 장기, 분산 투자 등 자동이체 설정하기. 원칙, 빚은 고금리부터 상환, 보험은 필요보장 중심으로 과보장 줄이기. 2위, 인간관계 소홀. 관계는 예금이 아니라 적금입니다. 오늘 할 일 세 사람에게 안부 전하기. 이번 달 가족, 친구, 동호회 등 세 곳의 정기 모임 일정 고정하기. 운동, 봉사, 취미 등 함께하는 활동 한 가지 등록하기. 1위, 건강관리 소홀. 건강은 자산의 바닥입니다. 오늘 할 일 30분 걷기 실천하기, 수면 7시간 확보하기. 이번 달 건강검진 예약하고 기본 수치 혈압, 혈당, 지질 확인하기. 원칙, 주 150분 유산소 운동, 주 2회 근력 운동, 균형식, 음주, 흡연 관리. 완벽보다 지속이 승리합니다. 재정, 관계, 건강 셋 중 하나라도 오늘 시작하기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실천을 함께 준비해요.